제십 장 귀주 사천 대혈사 칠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십 장 귀주 사천 대혈사 칠 화. 성하현 등용곡 은밀한 곳에서 대화를 이어가는 두 명의 인물이 있었는데, 그래, 무호야. 정말 저들은 이곳 성하현 등용곡을 지나고 있구나. 옛 형님, 저희 정보가 정확했습니다. 역시 영웅문의 문주종철님은 확실한 정보를 수집해 오십니다. 그래, 아무래도 하우진노가 조직한 정보원이니 확실할 것이다. 하우진노가 거의 칠십 년 전부터 심혈을 기울였으니 말이다. 그의 가문은 대대로 내려오는 상인 출신의 집안이었고 특히 정보를 잘 관리했지. 유명한 중원전장의 정보원들이었으니 상인들은 정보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지 않으냐. 아, 전대 중원전장주 하우진노 어른을 이야기하시는군요. 그래, 내가 진노와 함께 운남에서 놀던 일이 어제와 같이 느껴지는데 벌써 그가 죽은 지 이 년의 시간이 흐르고 있었으니 형님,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정령 석가세존이 계시는 극락정토에 계실 분입니다. 무호야, 나는 불가의 교리를 믿지 않는다. 그는 분명 염라부의 염왕과 친구 먹고 있을 것이다. 녀석은 언제나 짠돌이였거든. 그 자린고비는 분명히 다른 사람에게 물질을 나누는 것에 인색했구나. 결코 불교에서 말하는 극락정토에 드릴이 없다. 그도 나와 같이 석가세존을 믿지 않았거든. 응, 형님. 그럼 큰일. 아이, 나에게 종교를 강요 마라. 내가 불교의 교리를 이야기하지 않아도 나는 너보다 더 많은 불교 심득을 터득했구나. 끙. 이 형님, 뭐야. 하지만 무호야, 너의 불심은 내가 존중하마. 너는 꼭 성불하고 이 시대의 불자들이 존경하는 고승이 되어야 한다. 허, 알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그래. 너는 외소림 혈승들을 이 계곡 출구에 대기해 놓고 만반의 준비를 했겠지? 네, 형님. 저의 사형법옥께서 단단히 혈승들을 채비하고 있습니다. 그래, 잘했구나. 이제는 당문 암혈당에 암혈통이 동원되면 되겠구나. 네, 그렇습니다. 형님. 그래, 암혈통의 불꽃놀이를 구경이나 하자꾸나. 네. 이거는 우수를 들었다. 그의 손에서 노란색 불꽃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 불꽃은 서서히 하늘로 쏘아져 날아올랐다. 아무래도 이거는 암혈당 당주와 부당주에게 군호를 맞춘 듯 하였다. 이 노란색 불꽃이 밤하늘에 피어오르면 암혈당의 당주와 부당주는 두 대로 나눈 암혈당 삼백 명의 용사에게 명령하여 계곡 좌우에서 암혈통의 불이 뿜어댈 것이다. 투잉 퉁퉁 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퉁 투투투투투투투투투퉁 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 투투투퉁 투투투투투투투투투퉁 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퉁 투투투투투투투투퉁. 천지가 개벽하기 시작하였다. 굉음이 사방에 울렸으며 밤하늘과 계곡의 중간에 있는 곳에서 불꽃이 형성되었고 이내 지면에 우박이 쏟아지는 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이는 하늘에서 불비가 내리는 모습이었는데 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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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팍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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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팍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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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팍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하늘에서 쏟아져 내려오는 작은 불꽃들은 마치 공기가 찢어지는 신비한 소리와 함께 아기들을 덮치기 시작했는데 아기들은 하늘에서 불꽃비와 우박처럼 떨어져 내리는 것에 속수무책으로 쓰러져 갔다. 신기한 것은 불꽃을 동반하여 쇄도한 못과 같은 물건이 아기들에게 꽂힐 때 충격은 별로 없었지만 무슨 극한 독극물이 묻어 있었는지 일정 시간이 지나며 아기들은 지랄발광하며 쓰러졌고 쓰러지는 아기들을 녹여버렸다. 으어, 이것이 뭐냔 말이야. 도대체 어디서 떨어지는 것인지. 중간중간 아기들을 인솔하는 인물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아기들이 쓰러지며 지독한 냄새와 함께 녹아버리는 것에 크게 대경했다. 이들 인솔자는 이 광경에 영혼이 가출할 것 같이 당황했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무적 강시와 같은 아기들을 믿고 이곳 성하현 능선을 넘어 등룡곡을 지나고 있었지만 난데없이 극한 상황을 만나 영혼 가출을 경험하고 있었다. 이게 뭐냔 말이냐? 대주, 대주. 자색 모복의 혈포를 걸치고 있는 자에게 일반 무사와 같은 이가 달려와 급히 부복하며 말한다. 대주, 큰일 났습니다. 아무래도 당문의 선발대에 우리 아기들이 노출된 것 같습니다. 그럴 리가, 우리들의 움직임은 당금의 황제도 모를 일인데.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 우리 아기들이 힘도 쓰지 못하고 한 줌의 피가 되어 버린단 말이냐. 대주, 귀혼소의 부군사가 아무래도 당문의 암열당이 나선 것 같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암열통이 동원되었군. 그러면 일단 반대편 출구로 최대한 아기들의 피해를 최소화하여 이 계곡을 돌진하고 나아간다. 각 부대 부대장들에게 명하고 마인들은 절대 쓰러지는 아기들을 구할 생각으로 그들을 만지지 말라고 전해라. 이는 대주가 내린 절대 명령이라고 해라. 우리 마인이 이 넘어지는 아기들을 만질 때 암열이 그들의 폐부를 녹아내리게 할 것이야. 알겠습니다. 스스스팟. 대주의 명에 부하 전령은 순간 그림자처럼 사라졌고 그는 방금 대주의 명을 수행할 것이다. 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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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팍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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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팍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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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팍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허허, 지금 아기들은 서로 부딪히며 넘어가는 녀석들로 장관을 이뤘고 이 아기들은 암열정에 맞아서 한 줌의 혈수로 녹아내렸다. 다만 이 암열통에서 발사된 암열정의 도끼가 대단하여 이미 쓰러진 아기들은 총각을 다투어 녹아냈고 다른 아기들이 이 혈수를 조금이라도 밟았더라면 모두같이 흐물흐물하며 신속하게 녹아내릴 것인데 이를 백장 높이에서 내려다보고 있었던 이건과 무호는 어린아이가 불구경하는 것처럼 이 광경을 보고 있었고 밤하늘의 별들도 이를 보고 있었다.
계곡은 녹색 물결이 되어갔다. 암혈정에 맞은 아기들은 녹아들었고 혈수에서 점점 녹색 물결로 변해갔는데 이 암혈정의 능력이 대단한 것이 계곡에 흐르는 녹색 물결은 저 장강에 대로하는 강물과 같은 물결이었고 밤하늘 광풍에 밀려 넘어오는 파도와도 같은 모습이었으니 후후후후 무호야, 너는 이제 내 사형 법오에게 나아가라. 이제 곧 아기들이 등룡곡을 벗어나 출구로 나오게 된다. 물론 이들은 일만을 넘지 못할 것 같으니 내 사형에게 저녁 먹고 산책에 나와 심심풀이 운동을 하는 것처럼 백팔라한진을 펼쳐 크게 살개를 열라고 전해라. 물론 이들은 이미 죽은 녀석들이니 부처의 자비를 고민하거나 양심의 가책일랑 가지지 말라고 이르고 특히 항마신척을 극도로 사용토록 해라. 네, 알겠습니다. 형님. 스르르, 스팟. 무호는 이건과 함께 있었던 자리에서 사라졌고 그가 있었던 자리에 한 오래 성기가 피어오르고 이건은 사라진 무호의 자리를 보며 짙은 미소를 지었는데 가을밤 하늘의 별빛은 이건의 미소 띤 얼굴을 밝게 비추어 주었으니. 송하연 등룡곡 출구. 북풍한설의 빈곡에서 부는 바람인가. 등룡곡 출구 맞은편은 거대한 적풍이 불고 있었고 이 거대하고 폭급한 바람은 계곡에서 무언가 나오면 이를 집어삼킬 것 같은 강력한 위력이었다. 쉬잉, 쉬잉. 정말 성질 급하고 강력한 바람이 등룡곡 출구를 덮치고 있었다. 백팔 개의 붉은 화염이 동반된 바람이었으니 이 염화풍은 감히 가까이 가면 모든 것을 태우거나 녹일 것 같은 기세였다. 쉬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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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잉. 이때 계곡 입구에서 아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는데 염화계도, 화풍입도, 불계승화, 자적습참. 희한한 것은 염화풍이 사방에서 불어왔으며 거대한 열기에서 불가의 사자후 같은 합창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도대체 이 염화풍은 무엇란 말인가? 아, 인간이 육안으로는 구분하기 어렵지만 이 염화풍은 바로 외소림 혈승들의 차륜인 백팔라한진이었으니 일반 소림사 무승들의 백팔라한진은 상대를 굴복시켜 계도하는 제압의 묘리가 있었다면 이 외소림 혈승들이 펼치는 백팔라한진은 오직 살개를 열어 불가의 법도를 세우는 묘리가 있는 것으로 오직 죽음의 향연이었다. 아야, 크크크크크, 쉬잉, 쉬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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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크크크크크, 아, 쉬잉, 쉬잉, 화르르, 화르르. 아, 이 혈풍은 바로 모든 것을 아수라 지조로 보내는 해기풍이란 말인가. 계곡 입구에서 앞다투어 쏟아져 나오는 모든 아기는 앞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줄도 모르고 계곡 출구로 쏟아지며 끌려 나아갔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